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7-2번을 보면, 자, 우리나라에서 가해 입장을 표명하면서 위 자료의 역사서보다 먼저 나온 역사서가 있다. 자, 이 역사서가 지닌 사관과 편찬체제의 구성요소 네 가지를 이제 쓰시오. 그리고 이 역사서 편찬보다 약 10년 전에 발생하여 편찬에 영향을 줬던 사건을 쓰시오. 자, 여기 보면 개혁난신, 불언난신, 개혁난신은 얘기하지 않는다. 요거는 무해 사건이죠. 합리적 유교사관에 쓴 삼국사기를 얘기하죠. 그래서 합리적 유교사관. 그래서 삼국사기 기전체 양식이죠. 그래서 봉기, 열전, 표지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냥 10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 뭐라고 했어요? 아까 얘기했처럼 여기에서 이제 묘청의 서경천도. 그래서 묘청의 서경천도하고 삼국사기는 서로 간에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얘기를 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8번 문제 볼게요. 자, 8번 문제는 이제 뭐와 관련된 거냐면, 요거는 아까 전에 했던 그 동명왕편을 썼던 이제 서와 관련된 거야. 동명왕편의 서문과 관련된 내용인데, 그래서 동명왕편은 이제 민간에 떠도는 그 구삼국사기에 있는 내용을 오원시 형태로, 서사시 형태로 이제 구성이 됐고, 동국 이상국집에 실려 있어요. 근데 이거 참 참고로 얘기해서, 만약에 이게 나오고 이것에 대한 책의 이름이 뭐냐 이렇게 쓰면 동국 이상국집을 써야 되겠어요? 아니면 동명왕편을 써야 되겠어요? 동명왕편을 써야 되겠죠. 동국 이상국집은 동명왕편 외에도 여러 가지 그 책들을 적어놨잖아요. 거꾸로 여유당 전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정약용 글이 나오고 탁론 나오는데, 또 탁론 나오고 그 여유당 전서 이렇게 했으면 탁론과 여유당 전서 중에 어느 것이 더 많을까요? 만약 탁론 글이면 여유당 전서 쓰면 안 되고 탁론 써야 되겠죠. 예, 이거는 문집이지 책 이름이 아니야, 거기. 그러니까 이거 좀 구별해서 좀 보세요. 자, 하여튼 거기에 이제 내용을 이제 보면요. 자, 기억을 보면 이제 그 관련된 기억의 내용이 이제 뭐냐면, 자, 여기 보면 이제 그 비록 어리석은 남녀들까지도 그 흔한 내용을 다 알고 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당시 동명왕의 이야기가 널리 확산됐다. 이런 것들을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을 보면, 선사께서는, 그러니까 중니께서는, 중니는 누구를 말하는 거죠? 공자를 말하는 거죠. 개혁난신을 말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공자의 가르침에 충실한 글쓰기가 유교 인식을 보여주고 있다. 맞죠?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을 보면, 예전에 구삼국사를 받고, 거기에 이제 뭐냐면, 그 구삼국사요 동명본기를 보니 그 신이란 사적이 세상에 얘기한 것보다 더했다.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동명의 신이란 사적을 기록한 역사서가 편찬된 걸 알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냥 니은은 자, 여기 보면 이제 세 번을 반복하여 읽어서 점차 그 근원을 들어가니 한이 아니고 성이요, 기가 아니고 신이다. 이렇게 있죠. 그래서 글쓴이가 구삼국사를 통해서 공명한 이야기를 새롭게 인식했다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미음을 보면 거기에 이제 보면 그 김부식 공이 국사를 중천할 때 자목 그 일을 생략했으니 그 공은 국사는 세상을 바로잡는 글이니 크게 이상한 일을 후세에 보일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여 생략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했는데, 요때 김부식이 국사를 중천할 때 국사는 뭐예요? 국사는 삼국사기죠. 거기에 왜 삼국사기에는 여기에 생략했는가? 그 내용인데, 김부식의 유교적 합리주의 사관이니까 그 동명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지 않았다. 이건 틀려요. 왜냐면 요때 생략된 것은 내용을 생략한 게 아니에요. 실어놨기는 했어. 근데 내용을 생략한 게 아니라 기이하고 개기한 내용들을 뺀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걸 비판한 거야. 구삼국사기에 실려놓은 걸 왜 그대로 실어놓지 않고 왜 그러냐. 구삼국사기 나온대요. 예전 나왔던 그 정통 사서인데 거기에 왜 허무맹랑하고 실어놨겠냐. 나름대로 이유가 있고 그런데 김부식이 보기에 이게 허무맹랑하니까 빼버린 거잖아. 그것을 다시 뭐냐면 복원시킨 거지. 그 동명화편은. 그래서 사실을 뺀 게 아니라 사실 속에 있는 기이하고 개이한 내용들을 빼고 유교적 합리주의에 따라서 개연성 있게 뭐냐면 다시 쓴 거예요. 예. 그래갖고 이제 이런 것들 이제 다시 쓰시면 돼요. 이게 틀린 내용이죠. 그래서 이거는 삼국유사에도 보여. 원래 삼국유사에 그 단군신화 있죠. 단군신화 원판을 그대로 실어놓은 거는 약간 그래도 원판을 실어놓은 게 삼국유사야. 근데 뒤에 있는 이제 조선시대 사서들도 그걸 실어놨거든요. 근데 가면 갈수록 뭐냐면 신기하고 기이한 건 다 빼버리고 있을직한 사실들 개연성 있는 식으로 고쳤었어요. 그럼 팩트 측면에서 맞긴 맞아. 그렇지만 그 당시 사람들 사고방식을 제대로 하려면 뭘 읽어야 돼요? 삼국유사를 읽어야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이런 것도 기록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 자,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받고, 뒤에 이제 삼국, 뭐예요? 제왕운기는 좀 쉬었다 할게요. 요 부분은. 제왕운기는.